MC그리 김동현 여자친구 나이. 김구라의 아들 김동현은 MC구리라는 래퍼로 활동을 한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는 MC인 김구라 때문에 주목을 받았는데 MC구리는 가수 데뷔 전부터 김구라의 아들 김동현으로 이름과 얼굴을 알렸었다. MC구리는 여자친구를 라디오스타를 통해서 공개했었는데 김구라와 찰떡궁합을 보여준 김동현이라서 라디오스타에서도 재미를 주었다. 독설로 무장해서 게스트들을 난처하게 만드는 김구라는 아들 바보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고 아들에 대한 애정은 정말 높은 것 같다. MC구리는 금수저 논란에 대해서는 자신은 금수저가 맞고 발표했던 19이라는 노래도 김구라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히트칠 노래는 아니었다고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말했다. MC구리는 실력이 처음 산이와 노래를 냈을 때는 확실히 낮아 보여서 비난을 받았었지만 갈수록 실력이 높아지고 작사, 작곡에도 참여하면서 래퍼로서 인정을 받고 있다. 그의 여자친구는 네이버 V앱으로 고백했었는데 팬들이 질문을 하자 여친은 아버지가 라디오스타에서 있다고 말씀하셨다. 고등학생이 여자친구가 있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을 했다. 이상형은 귀여운 여자라고 한다. 소속사인 브랜뉴뮤직 측에서는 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서 음악방송 활동 계획은 없다고 한다. 김동현은 힙합 명가인 브랜뉴뮤직과 손을 잡고 1년 6개월이라는 준비 시간 동안 앨범을 준비해서 데뷔 앨범인 19을 발매했었다. 본인이 직접 작곡, 작사, 프로듀싱까지 참여해서 화제가 되었고 본인의 자전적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자아냈었다. 발매 당시에는 음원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기도 했고 첫 방송 라이브 무대는 라디오스타에서 김구라가 보는 가운데 했었다. MC구리는 랩과 노래를 실수할까봐 김구라가 자신을 안절부절하면서 지켜보자 자다가 깨워서 노래를 하라고 해도 완벽히 부를 수 있다라면서 자신감을 보였다.
MC구리라는 이름의 유래는 김구라가 어린 시절 동현이의 얼굴이 동글동글하다고 해서 동구리라고 불렀고 그 때문에 MC구리라는 예명을 만들게 되었다고 한다. 당시 MC구리는 빈지노처럼 공개 연애를 꿈꾸고 있고 사귄 지 177일이 됐었던 연상의 여자친구가 있다고 고백을 했었다. 김동현은 1998년생으로 올해 나이 20살이다. 인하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이며 아역 배우이자 래퍼이다. 인하대를 수시 합격했지만 곱지 않게 보는 시선이 있는데 일단 연예인 자녀라는 점도 있지만 본인이 방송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학업에 관심이 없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또 랩을 한다면서 실용음악과가 아닌 연극영화과를 간다는 것에 대한 비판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이미 방송 경력이 10년이나 되고 아역 배우로서 경력과 래퍼로서 성적도 있기 때문에 금방 수그러들었다.